또다시 남북전쟁이 일어난다면 한국의 시스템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만약이라는 가정하에 남북전쟁 발발 시 우리 군에서 세 시간 이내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골든타임 세 시간. 이 짧은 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현무 이비 미사일이 발사 이 분 만에 평양을 공격합니다. 군 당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사정거리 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복산 탄도미사일을 개발해 실전에 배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미사일은 그 속도가 엄청난데요. 비행속도가 음속의 네 배입니다. 서울에서 현무를 발사하면 평양까지 딱 이 분 만에 도착하는데요. 평안북도의 연변 핵시설은 삼 분 십칠 초 만에 도착, 양강도 미사일 기지까지 오 분 십일 초, 함경북도 미사일 기지까지는 단 오 분 십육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이 현무 미사일은 북한이 남쪽으로 미사일을 발사하기 전에 북한 미사일 기지를 선제 타격하는 핵심 무기로 꼽히는데요. 커다란 미사일이 총알보다 빠른 속도로 돌진해 적의 군사 주요 시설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을 만큼 어마어마한 화력입니다. 두 번째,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이 십 분 만에 평양에 도착합니다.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은 대한민국 공군의 사 세대 주력 전투기로 동북아시아 최강의 전투기로 평가되는 에프 십오의 한국형 전투기입니다. 에프 십오 케이는 한국 공군의 주 전력으로서 대한민국 공군의 전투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켰으며 총 육십 대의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기체의 애칭인 슬램 이글은 국민 공모를 통해서 선정된 이름이며 적을 놓치지 말고 타격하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에프 십오 케이는 강력한 기동성을 지닌 전투기로서 어떠한 기상에도 관계없이 움직입니다. 가격은 한 대당 약 일억 달러로 한화로 치면 약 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이 전투기는 지피에스 유도 방식의 전천 후 정밀 유도탄과 무기들을 최대 십 톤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투기의 미사일 성능은 대전에서 발사해 부산 구덕 경기장의 축구 골대를 정확하게 명중시킬 수 있는 어마무시한 명중률을 갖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한 발 가격은 십팔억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공군의 지배자라는 별명을 가진 에프 이십이 랩터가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기지 발진 삼십오 분 뒤에 평양에 도착합니다. 오직 미국만이 운용하고 있는 괴물 같은 스텔스 전투기 랩터는 비싼 거 말고는 단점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완벽한 전투기입니다. 북한을 견제하기 위해서 현재 일본의 오키나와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랩터는 현재까지 지구상에 존재하는 전투기들 중에서 최강일 뿐만 아니라 대적을 위해 비교할 만한 전투기 자체가 존재하지 않고 모든 방면에서 미친 성능을 가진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이전 세대의 전투기들과 비교조차 불가능한 랩터에 대해 조종사들은 미군이 외계인을 납치하고 고문해서 확보한 기술력으로 만들어낸 전투기라는 우스갯소리를 하곤 합니다. 외계인 전투기라고도 불리는 에프 이십이는 오키나와에 배치된 열두 대의 랩터로 북한의 전 제공권을 장악하고도 남는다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유인원이 개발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의 전투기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에프 이십이 에이 랩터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와 보잉사가 공동 제작한 미 공군 전용의 고기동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아쉽게도 에프 이십이는 미국의 국가에 수출하는 것이 미국의 법령에 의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타 국가는 가질 수조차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번째, 토마호크 미사일이 발사 몇 분 뒤에 평양에 도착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쟁에서 이라크의 군사시설을 파괴하는 데 공헌한 것으로서 명성을 얻은 유명한 미사일입니다. 오차 범위가 십 미터도 안 되는 토마호크는 수백 킬로 떨어진 적 건물의 창문을 깨고 목표물로 정해둔 곳에 정확히 떨어질 만큼 오차가 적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비원이 발진 백칠십 분 뒤에 평양에 떨어집니다. 비원은 미 공군의 융단 폭격기입니다. 공군에서 마하 일 점 이오라는 폭격기 치고는 꽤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폭격기이며 속도가 빠르고 비교적 폭장량이 많고 사용시간이 긴 편입니다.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융단 폭격을 보여주는 무서운 녀석입니다. 만약 한국전이 또다시 일어난다면 이 모든 일이 세 시간 안에 일어난다고 합니다. 한국은 전세계 국방력 육 위를 가진 국가입니다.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만일 한국이 진다 해도 과연 상대 국가는 멀쩡하겠습니까? 세계의 많은 강대국들이 한국과 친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한국인들만 한국 국방력과 경제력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국방력 순위 육 위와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힘든 시기에도 지디피 십이 위에서 구 위로 올라설 전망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멋진 하루를 위해 브라보.